여러분, 하루 끝나고 집에 돌아오면 어떤가요? 아휴, 오늘 왜 이렇게 피곤하지 하면서 소파에 털썩 주저앉는 순간 있죠? 요즘은 젊은 세대부터 중장년층까지 나이 불문하고 다 피곤하다고 말해요. 그럴 때 딱 떠오르는 게 뭘까요? 바로 홍삼 아닙니까? 아, 홍삼 한 잔 먹고 힘 좀 내야겠다. 광고에서 보나 부모님이 챙겨주신 걸 보나 혹은 명절 선물로 받아서라도 우리는 늘 홍삼을 피로회복의 대명사처럼 들어왔죠. 근데 말이에요. 과연 이 홍삼이 피로회복에 진짜 그렇게 좋을까요? 그리고 혹시 부작용은 없는 걸까요? 오늘 영상은 바로 이 홍삼 피로회복의 진짜 효과와 숨겨진 부작용에 대해서 아주 깊고 길게 하지만 편안하게 이야기 나눠보려 합니다. 자, 본격적인 이야기 들어가기 전에 이런 질문부터 해볼게요. 홍삼, 언제부터 사람들이 먹기 시작했을까요? 예로부터 좋다더라는 말은 흔히 하죠. 그런데 진짜 역사적으로 보면 인삼은 무려 이천 년 전부터 사용돼 왔습니다. 중국의 옛 의학서적에도 기록이 나오고 우리나라 삼국시대, 특히 고구려와 신라 무렵부터 벌써 인삼이 귀하게 쓰였다는 기록이 있어요. 특히 고려 인삼은 세계적으로 유명했죠. 고려시대에 벌써 중국, 일본은 물론 아랍 지역까지 수출했다고 하니까요. 그 당시 인삼은 지금으로 치면 명품 브랜드백 하나 정도의 가치였어요. 귀족이나 왕실, 그리고 권력자들이 애용했죠. 그런데 인삼을 그냥 생으로 먹으면 보관이 어렵고 맛도 좀 쓴 편이에요. 그래서 옛날 사람들은 이것저것 가공법을 찾다가 증기로 쪄서 말리는 과정을 거쳤는데 바로 여기서 홍삼이 탄생한 겁니다. 인삼을 쪄서 말리면 색이 붉게 변하니까 홍삼이라는 이름이 붙은 거예요. 재미있는 건 이렇게 증숙 과정을 거치면 단순히 색깔만 바뀌는 게 아니고 성분도 달라진다는 점이에요. 사포닌의 구조가 변하면서 체내 흡수율도 높아지고 생인삼보다 오히려 효과가 더 강해진다는 연구들이 나왔죠. 그러니 조상님들 정말 대단한 거예요. 실험실도 현대과학도 없던 시대에 경험적으로 아, 이건 쪄서 먹는 게 더 좋네 하고 발견한 거니까요. 또 이런 얘기도 있어요. 조선시대 임금님들 기록을 보면 홍삼을 보약처럼 챙겨 먹었다는 구절이 있습니다. 특히 왕이 기력이 떨어지거나 큰 잔치나 국사를 앞두고 체력이 필요할 때 홍삼을 특별히 준비해서 올렸다고 해요. 그만큼 귀했고 또 효과 있다고 믿었던 거죠. 여기서 재미있는 건 이 전통이 오늘날까지 이어진다는 거예요. 지금도 명절 선물 세트 일 순위가 뭐예요? 바로 홍삼 아닙니까? 건강하세요, 힘내세요 라는 마음을 담아서 홍삼을 주는 건 수백 년 전부터 내려온 문화라고 보셔도 됩니다.
이렇게 배경을 알면 우리가 왜 홍삼하면 자동으로 건강, 피로회복, 활력을 떠올리는지 이해가 돼요. 단순히 광고의 힘만이 아니라 역사적으로도 오랜 세월 동안 사람들이 경험하고 믿고 또 생활 속에서 체득해온 이미지인 거죠. 자, 이제 본격적으로 효능 이야기로 들어가 봅시다. 우리가 홍삼하면 가장 먼저 떠올리는 게 뭘까요? 바로 피로회복이죠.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건 그냥 기분상 좋아지는 거냐 아니면 진짜 과학적으로 입증된 효과가 있느냐 이거예요. 국내외에서 이미 홍삼 관련 연구가 수백 건 이상 나왔습니다. 대표적으로 많이 언급되는 게 바로 피로도 개선 효과인데요. 예를 들어 서울의 한 대학병원에서 성인 남녀를 대상으로 실험을 했어요. 두 그룹으로 나눠서 한쪽은 홍삼 추출물을 꾸준히 섭취하게 하고 다른 한쪽은 위약, 즉 가짜 약을 먹게 했습니다. 몇 주 뒤 결과가 어떻게 나왔을까요? 홍삼을 먹은 그룹은 주관적인 피로감이 눈에 띄게 줄어들었다고 합니다. 뿐만 아니라 혈액 검사에서 젖산 수치가 낮아진 게 확인됐어요. 여러분, 젖산이라는 게 뭔지 아시죠? 운동하다 보면 근육이 뻐근해지고 피곤해지는 주범이 바로 젖산인데 홍삼이 그 축적을 줄여주는 데 도움을 준다는 거예요. 또 흥미로운 건 단순히 체력만 올라간 게 아니라 집중력과 기억력 같은 인지 기능도 일부 개선됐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이러니 홍삼 먹으면 머리가 맑아진다는 말도 괜히 나온 게 아닌 거죠. 다음은 면역력 얘기를 해볼까요? 요즘 같은 시기에 특히 관심이 많죠. 홍삼에 들어있는 사포닌, 즉 진세노사이드라는 성분이 면역세포를 활성화시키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쉽게 말해 우리 몸의 군대라고 할 수 있는 백혈구가 외부에서 들어오는 세균이나 바이러스와 싸울 수 있게 도와주는 거예요. 실제로 동물 실험에서는 홍삼을 꾸준히 투여한 그룹이 감염에 더 강하게 반응하고 회복도 빨랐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사람을 대상으로 한 임상 연구에서도 홍삼을 일정 기간 먹은 그룹이 감기 발생률이 낮아졌다는 보고가 있죠. 또 하나 재미있는 부분이 혈압과 혈당이에요. 홍삼이 혈관을 확장시켜서 혈액순환을 돕는다는 연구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손발이 차거나 머리가 자주 무겁다 하는 분들이 홍삼 먹고 개선됐다고 느끼는 경우가 많아요. 특히 당뇨 전 단계인 분들에게도 일부 긍정적인 결과가 있었는데 혈당 조절에 도움이 될 수 있다는 연구들이 보고됐습니다. 물론 이건 어디까지나 보조적인 효과이고 절대 약을 대체할 수 있는 건 아니라는 점은 꼭 짚고 넘어가야겠죠. 자, 그런데 이런 연구 결과만 이야기하면 좀 딱딱하잖아요. 실제로 생활 속에서는 어떤가 예를 들어봅시다. 회사원 어씨 이야기를 해볼게요. 야근이 잦고 주말에도 회식이다 뭐다 해서 늘 피곤에 쩔어있던 분이에요. 아침에 일어나기도 힘들고 오후만 되면 눈꺼풀이 축 늘어지고 그러다 친구 추천으로 홍삼 스틱 제품을 꾸준히 먹기 시작했대요. 한 이에서 삼 주 정도 지나니까 아침 기상이 조금은 수월해지고 무엇보다도 퇴근 후 집에 와서 쓰러지듯 자던 게 줄었다고 합니다. 물론 이게 백 퍼센트 홍삼 때문인지는 알 수 없어요. 하지만 본인이 체감하기에 예전보단 확실히 나아졌다는 거죠. 또 중장년층 B씨는 환절기마다 감기를 달고 살았는데 홍삼 제품을 꾸준히 섭취한 뒤로는 예전만큼 쉽게 아프지 않는다는 걸 느꼈다고 합니다. 이런 사례들이 쌓이고 쌓이면서 아, 홍삼이 피로회복과 면역력에 진짜 도움이 되는구나 하는 이미지가 대중 속에 확실하게 자리 잡은 거예요. 여기서 우리가 놓치면 안 되는 게 있습니다. 효과가 있다고는 하지만 모든 사람에게 똑같이 나타나는 건 아니다라는 거예요. 체질, 건강 상태, 먹는 방법에 따라서 효과가 크기도 하고 전혀 못 느끼기도 합니다. 게다가 잘못 먹으면 오히려 부작용을 겪는 사람도 있어요. 자, 여러분. 우리가 흔히 건강식품을 떠올릴 때 가장 많이 하는 착각이 뭔지 아세요? 몸에 좋은 거니까 많이 먹을수록 더 좋다. 근데 이게 정말 큰 오해예요. 홍삼도 마찬가지입니다. 분명히 많은 연구에서 긍정적인 효과가 확인됐고 실제로 도움이 되는 분들이 있지만 그렇다고 모두에게 다 좋다는 건 절대 아니에요. 먼저 열이 많은 체질을 가진 분들 있죠. 쉽게 말해 더위를 잘 타고 얼굴이 자주 붉어지고 땀이 많은 분들. 이런 분들은 홍삼을 먹으면 열이 더 올라서 불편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어떤 분은 홍삼차를 며칠 마셨더니 얼굴이 벌게지고 머리가 띵한 느낌이 들어서 결국 중단했다고 해요. 그게 바로 체질과 관련된 문제예요. 또 불면증이 있는 분들에게도 주의가 필요합니다. 홍삼은 몸에 활력을 주는 성질이 있어서 저녁 늦게 섭취하면 오히려 잠이 더 안 올 수 있어요. 실제로 오십 대 직장인 C씨는 홍삼을 먹고 나면 낮에는 확실히 덜 피곤한데 밤에 누우면 머리가 말똥말똥해서 잠이 안 온다고 말했습니다. 그분은 결국 섭취 시간을 아침으로 바꾸고 나서야 불면증이 줄었다고 해요. 소화가 약한 분들에게도 가끔 문제가 됩니다. 홍삼은 기본적으로 몸을 따뜻하게 하고 기운을 끌어올리는 작용을 하는데 위장이 약한 분들은 이런 자극이 부담이 될 수 있어요. 속이 더부룩하다, 배가 더 자주 아프다, 심하면 설사가 잦아졌다는 분들도 있습니다. 특히 빈속에 홍삼을 진하게 먹는 건 피하는 게 좋아요. 그리고 혈압과 혈당 조절이 필요한 분들은 꼭 전문가와 상의해야 합니다. 홍삼이 혈압을 낮추는 데 도움을 줄 수 있다는 연구도 있지만 반대로 혈압이 너무 낮아지는 경우도 보고가 됐습니다. 당뇨 환자도 혈당이 급격히 떨어질 수 있으니 주의해야 하고요. 예를 들어 당뇨약을 복용 중이던 D씨는 홍삼을 병행하다가 갑자기 어지럼증을 느껴 병원에 갔더니 혈당이 평소보다 지나치게 떨어져 있던 걸 발견했다고 합니다.
이런 사례는 홍삼은 보조식품일 뿐 약과 함께 먹을 땐 반드시 의사 상담이 필요하다는 걸 보여줘요. 또 하나 중요한 게 과다 섭취입니다. 홍삼이 좋다고 하루에 몇 번씩 진액이나 농축액을 들이붓는 분들이 있는데요. 이게 바로 탈이 나는 가장 흔한 원인이에요. 두통, 불면, 속쓰림, 심지어 두근거림까지. 이건 홍삼 자체가 나쁘다기보다는 과한 섭취로 인한 부작용입니다. 그렇다면 아이들이나 임산부는 어떨까요? 홍삼이 면역력 강화에 좋다고 해서 어린아이에게 무작정 먹이는 경우가 있는데 사실 전문가들은 권장하지 않습니다. 아직 성장 단계에 있는 아이들은 성분에 대한 반응이 다를 수 있고 임산부도 호르몬 변화가 크기 때문에 오히려 부담이 될 수 있어요. 이런 경우는 반드시 소아과나 산부인과 전문의 상담이 필요합니다. 즉, 홍삼은 누구에게나 만능약은 아니고 체질과 상황에 맞게 조심해서 섭취해야 한다는 거죠. 자, 이제 효능과 부작용까지 쭉 이야기했으니까 시청자분들이 가장 궁금해할 부분으로 넘어가 봅시다. 그래서 도대체 어떤 홍삼을 먹어야 해요? 마트나 인터넷 들어가 보면 종류가 너무 많은데 뭐가 좋은지 모르겠어요. 저도 솔직히 처음엔 그랬습니다. 스틱, 농축액, 파우치, 환, 분말, 사탕까지. 홍삼이 이렇게 다양한 형태로 나오는 줄은 예전엔 상상도 못했거든요. 홍삼 제품 고르는 법을 알아볼까요? 진세노사이드 함량 확인하기. 홍삼이 홍삼인 이유, 핵심 성분이 바로 사포닌, 진세노사이드죠. 근데 제품마다 함량이 다 다릅니다. 라벨에 보면 알지 일, 알비 일, 알지 삼 같은 표시가 있어요. 그 총합이 보통 제품 선택의 기준이 됩니다. 형태는 취향대로. 바쁘고 간편하게 먹고 싶으시면 스틱형. 가격 대비 오래 먹고 싶으시면 농축액. 씹는 재미 간식처럼 드시고 싶으시면 환이나 캔디. 결국 꾸준히 먹을 수 있느냐가 관건이에요. 인증마크. 식품의약품안전처 건강기능식품 인증 마크가 있는지 꼭 보세요. 그냥 홍삼 들어갔다는 일반 식품이랑 정식으로 기능성을 인정받은 건 다릅니다. 자주 묻는 질문을 한번 말씀드려 볼게요. 홍삼은 아침에 먹는 게 좋아요? 저녁에 먹는 게 좋아요? 개인차가 있지만 대부분 아침이나 점심에 먹는 게 낫습니다. 밤에 먹으면 오히려 각성 효과 때문에 불면이 올 수 있어요. 홍삼과 약같이 먹어도 되나요? 혈압약, 당뇨약, 혈액순환제 등 복용 중이면 꼭 의사에게 물어보셔야 합니다. 특히 당뇨약과 같이 먹을 땐 혈당이 지나치게 떨어질 수 있어요. 홍삼은 얼마나 오래 먹어야 효과가 있나요? 최소 이에서 삼 주는 먹어야 체감이 되고 꾸준히 한 달 이상 섭취해야 효과가 확실히 자리 잡습니다. 하루 이틀 먹고 아무 느낌 없네 하는 건 당연한 거예요.
홍삼이 다 같은 홍삼인가요? 아닙니다. 원재료의 질, 가공 방법, 농축 정도에 따라 차이가 커요. 싼 제품은 원료 비율이 낮거나 첨가물이 많을 수 있습니다. 다음은 홍삼의 오해와 진실이에요. 오해 일. 홍삼은 부작용이 전혀 없다. 아니에요. 앞서 말씀드렸듯 체질 따라 부작용 충분히 있을 수 있습니다. 오해 이. 홍삼은 약이다. 아닙니다. 어디까지나 건강기능식품이에요. 치료제가 아니라 보조적인 역할이라는 걸 잊으면 안 돼요. 오해 삼. 홍삼은 먹으면 바로 힘이 난다. 이건 에너지 드링크랑 헷갈린 거예요. 홍삼은 단기적인 각성 효과가 아니라 꾸준히 먹으면서 서서히 체력을 보강하는 데 의미가 있습니다. 이런 대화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야, 나 요즘 피곤해서 홍삼 좀 먹으려는데 어떤 게 좋아? 아, 그냥 제일 비싼 거 사. 비싸야 좋지. 근데 이건 반은 맞고 반은 틀린 말입니다. 비싼 게 원료가 좋은 경우가 많긴 하지만 정작 중요한 건 내 몸에 맞는지 그리고 꾸준히 먹을 수 있느냐예요. 이십만 원짜리 홍삼 세트 사놓고 두세 번 먹고 장롱에 넣어두면 아무 소용없는 거죠. 오늘 이야기 정말 길었죠? 마지막으로 여기서 궁금한 거. 여러분, 혹시 홍삼 드셔보신 적 있나요? 효과 있으셨나요? 부작용 겪으신 적 있으신가요? 댓글로 경험 공유해 주시면 다른 분들에게도 큰 도움이 됩니다. 나는 이렇게 먹었더니 피로가 줄었다. 이렇게 먹으니까 불편했다. 이런 솔직한 이야기 다 환영이에요. 오늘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홍삼은 잘 활용하면 피로 회복과 면역력에 도움되는 건강식품이에요. 하지만 체질과 상황에 맞게 올바른 시간과 용량으로 꾸준히 먹는 것. 이게 제일 중요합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더 알찬 건강 정보로 또 만나요. 건강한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